김민희가 배우가 아닌 제작실장으로 참여한 홍상수 감독의 신작 당신 얼굴 앞에서가 오는 시월 이십일 국내 개봉합니다. 제칠십사 회 칸 영화제 공식 초청작이었던 이 영화는 수년 만에 한국으로 돌아온 배우 상옥이 동생의 집에서 지내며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. 영화는 주인공 이혜영을 비롯해 배우 조윤희, 권해효, 서영화, 김새벽 등이 출연합니다. 홍 감독은 제작 감독뿐 아니라 촬영, 편집, 음악까지 맡았고요. 김민희는 이번 작품에서 인트로덕션 이후 두 번째로 제작실장 역할을 맡았습니다. 제칠십사 회 칸 영화제 칸 프리미어 부분을 통해 월드 프리미어로 공개된 직후 외신들은 홍 감독은 여러 정교한 울림, 전조 그리고 암시를 살리는 동시에 과연 어디까지 스토리를 단순화시킬 수 있는지 그 한계를 시험하는 듯하다고 호평했습니다. 한편 홍 감독과 김민희는 이천십칠 년 삼월 영화 밤의 해변에서 혼자 언론시사회에서 서로 진솔하게 사랑하는 사이라고 밝힌 후 연인 관계를 이어오고 있습니다.